안녕. 안녕.
안녕.
태희야.
내 케이스는?
오늘 드디어 여러분, 드디어 태희가 지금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태희 지금 학교 갔다 학원 갔다 왔는데요. 드디어 오늘 짜잔! 아이폰이 왔습니다. 태희야, 공부 제대로 하고 온 거 맞지?
아니, 내가 오늘
아니야? <laughs>
다쳐.
그건 뭐죠?
그 친한 동생이 줬어. 근데 별로 안 기쁠 줄 알았어. 왜냐면은 그냥 감흥이 없어서. 근데 너무 기쁜 거야. 이제 학원에 있으면 계속 아이폰만 내 머릿속에 떠다니고 이거 좋아하는 거 같이.
보여줘. 아이폰 케이스부터 보여주세요. 드디어 오늘 왔어요. 사전 예약해가지고 드디어 오늘 받았습니다.
맞아요. 저는 보라색으로. 어머.
태희가 원하는 보라색으로.
뜯어도 돼요?
네, 뜯어보세요.
아, 너무 기뻐 진짜. 아, 엄마는 안 바꿨잖아. 뭐 진짜 <gasps> 너무 예뻐.
<laughs>
너무 예뻐. 나 진짜 살면서 이렇게 행복한 적이 처음이야. <gasps> 너무 예뻐.
너무한 거 아니야? 뭘 맨날 행복한 적이 처음이래.
어떡해 어떡해. 안 뜯어도 돼?
뜯어도 되지, 당연히.
액정은?
액정 샀지, 당연히.
아 진짜 너무 예뻐.
뒤에 보여줘.
<laughs> 너무 예쁘죠 여러분? 혹시 장갑 없어?
<laughs>
<laughs>
태희는 그냥 프로 아니고 그냥 14로 샀어요.
저는 13 모양이 너무 좋아요.
태희가 왜 14 프로 아닌 걸 왜 프로 아닌 걸 샀죠?
13 모양이랑 똑같이. 아 그리고 카메라가 너무 징그러워요.
<laughs> 태희는 카메라에 그 동그라미 3개인 게 너무 징그럽대요.
제가 황공포증이 있어요.
이해할 수 없지만.
근데 저는 볼터치 있는 것도 <laughs> 싫어하고.
<laughs> 바이바이.
이게 더 가벼워. 이게 더 가벼워. 아니 진짜.
설마.
아 진짜 들어봐. 아니 엄마는 만지면 안 돼.
<laughs> 기분 탓 아니야?
아니 들어 빨리. 아니 진짜 조심히 들어. 이거 깨져. 빨리 조심히 들어.
알았어. 조심히 들게.
봐봐. 이거 들어. 아 엄마 지금 깨질 것 같아.
오, 들어, 가볍다. 태희야, 일단 저거 가서 받아와.
아, 예.
알았어요. 저거 음료수 받아와. 그거 놔두고. 받아오세요. 조심.
엄마한테 이거 시켜달라 이랬는데.
엄마가 알고 시켜놨지.
근데 미안한데 얘한테 묻으면 안 돼.
자, 한번 봐볼까?
와 너무 좋아요.
색깔이 태희는 퍼플 샀어요. 이쁘다.
너무 예뻐. 엄마 만지지 마.
여기 옆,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
<laughs> 이 옆에가 각진 게 너무 좋아 나는.
그래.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.
근데 옛날부터 말했었어. 그건 진짜 인정을 해야 돼.
그래, 옆에 이렇게 둥그란 거보다 각진 게 좋다고. 좀 더 커져서 이제 뭐 보기 편하겠네.
그리고 액정도 내 거는 <laughs> 너무 딜먹이는 것 같은데 액정이 얘는 여기밖에 없어. 여기가 있단 말이야.
켜보자, 태희야. 안 켜지나?
난 정말 근데 내가 안 신날 줄 알았어.
켜진다.
난 진짜 내가 안 신날 줄 알았거든? 너무 이 기분이 너무 좋아 엄마.
태희야, 소감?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먼저 제가 이 폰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 너무 감사합니다. 배터리가 많아요.
그러니까 갑자기 덥다. 오, 많이 있네. 태야, 케이스 뜯어보자.
네.
태 케이스 2개 샀어요. 일단 사고 싶은 게 많은 아이라. 근데 그래.
일단 이게 정말 비싸졌더라고요.
비싸. 환율이 올라가지고 다 비싸졌더라고요. 일단 퍼플.
<laughs> 너무 예쁘죠, 여러분? 진짜.
퍼플 끼워봐, 태야.
진짜, 아, 끼우기 싫어.
진짜? 안 되지. 그래도 끼워야지.
진짜 너무 예뻐. 어떡하지? 안녕이래, 어떡해요. 안녕.
<laughs> 안녕이래.
안녕하세요. 아, <laughs> 그거 웃기세요.
전화 받아봐. 네, 보여주세요.
안녕하세요.
줘봐, 보여주세요.
제 올해 중에 가장 행복했어.
이쁘다. 진짜 이쁘다.
엄마 부럽지, 솔직히 말해.
부럽다. 갑자기 케이스 끼우니까 더 이쁜 것 같아. 느낌도 좋고.
색깔이 예뻐. 핑크도 한번 뜯어볼까요?
핑크도 뜯어보세요.
좀 뜯어볼게요.
이번에 핸드폰 자체 색깔이 핑크가 없어서 약간 아쉬워가지고.
아, 이것도 너무 예뻐. 근데 이제 이것도 예쁘다.
핑크도 이쁘다.
근데 잠깐 안녕이래.
<laughs>
씹을 수 없잖아 지금.
뭘 씹어시키는.
대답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 대답해줘.
안녕? 나 좀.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케이스가 잘 안 빠져. 빼줄래?
무섭지? 무서워서 못 빼겠지, 지금.
아, 그것도 있고 내 거는 이렇게 각진 게 아니라 둥글어서 너 이렇게 하기가 쉬워.
그래, 맞아. 둥그러니까 아무래도. 맞아. 핑크색을 끼워봅시다.
아, 이것도 예쁘다. 잘 어울린다, 둘 색깔.
예. 연한 색이라 잘 어울릴 것 같아.
예쁘다.
예쁘다. 줘봐.
<laughs> 반응이 똑같아.
예쁘네. 역시 이 정품 케이스가 진짜 예쁜 것 같아. 이렇게 미끄러지지도 않고. <laughs> 갑자기 먹고 싶어?
<laughs> 먹을까봐 해. 묵묵해져.
자,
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안녕. 아, <laughs> 난 놀아야 될 것 같아. 안녕.
핸드폰 이제 구경해야지.
네. 자, 여러분, 그럼 이제 저는 핸드폰 공부를 하고 핸드폰에 대해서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감사해요.
뭐야, 핸드폰가 얘 대해서 놀러? 뭐 말이 이상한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아, 어떡해, 어떡해. 안녕.